아까도 잠깐 했지만 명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는 무슨 말이냐면 예, 절이란 말이 주어동사 덩어리를 절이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명사절이란 명사 자리에 오는 것을 보고 명사절이라고 합니다. 명사 자리가 어디? 동사 앞이고 동사 뒤고 뭐 전치사 뒤도 있겠지만 우리 책에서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직은. 그럼 동사 앞은 주어, 동사 뒤는 목적어나 보어. 마찬가지로 목적어가 되니까 이 자리에 뭐가 오면, 주어동사 덩어리가 오면 연결해주는 말을 보고 접속사 또는 명사절 접속사라고 합니다. 됐어요? 네, 잘 봐야 돼. 되게 쉽다. A번에 보면 자, 동사 앞입니다. 동사 뒤죠? 동사 뒤죠? 사 번은 좀 특이한데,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처럼 동사 앞에 조동사 덩어리가 오거나 동사 뒤에 조동사 덩어리가 오면 새로운 조동사 왔다고 연결해주는 말이 필요하니까 그런 걸 보고 접속사라고. that은 뜻이 없기 때문에 그냥 해석을 줄줄줄 하시면 됩니다. 일 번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게 조 자리에 긴 조가 왔기 때문에 뒤로 보내고 가짜 조를 이렇게 쓰는 경우가 더 흔한 경우죠. 됐어요? 네. 이번에 조동사와 조동사가 사이좋게 나와 있기 때문에 that을 굳이 쓰지 않아도 알 수 있게 되니까 that을 쓰지 않습니다. 생략이 가능하고 삼 번은 이제 그대로 쓰면 되겠죠. 사 번이 문제네. 사 번은 처음 봤죠? 동격은 앞에 있는 명사를 that으로 뒤에서 설명하면서 뭐라는 것이 우리 팀이 졌다라는 뉴스가 실망시켰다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동격에다가 꼭 적어야 돼. 적으십시오. 아이고. 앞에 명사가 이렇게 오는데 이 명사가 대부분 어떤 명사냐면 생각이나 개념을 뜻하는 명사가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that이 나오고 조동사 덩어리가 뒤에 오겠죠? 그러면 뒤에는 조동사 덩어리를 앞으로 해석을 해서 뭐뭐라는 생각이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이때 잘 나오는 명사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생각이니까 뭐뭐라는 생각, 뭐뭐라는 사실, 뭐뭐라는 희망, 뭐뭐라는 믿음, 또 뭐뭐라는 생각, 이런 말들이 잘 나오고 뭐 좀 어려워지면 뭐뭐라는 개념이나 뭐뭐라는 가정이란 말이 잘 나올 수가 있고, 여기에 좀 특이한 것은 chance라는 말이 이게 잘 나올 수 있는데, chance는 우리가 알고 있는 기회라는 뜻도 있지만 뒤에 that이 나오면 대부분 가능성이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훨씬 더 빨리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뭐가 나왔어요? 뉴스가 나왔죠? 근데 뉴스도 어떤 생각이니까 뒤에 어떤 생각? 우리 팀이 졌다는 생각이 또는 그런 뉴스가 우리를 모두 disappoint, 실망시켰다라고 해석하면 위에 있는 that은 확실한 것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네, 대신에 반대로 if나 whether는 불확실한 것을 얘기하니까 뭐뭐인지 아닌지 등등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if나 whether는 둘 다 뭐뭐인지 아닌지인데 whether는 뜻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어디로 써도 상관없지만 if는 뜻이 두 개가 나눠지니까 제약에 따른단 말이야. 그래서 if의 뜻을 구분하는 공부를 해보면 if는 뜻이 만약이란 뜻도 있고, 그죠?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도 있죠? 맞아? 여기 이제 설명을 보면 if는 문장 맨 앞에서 주어 역할을 하는 전에는 쓰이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럼 if가 이렇게 문장 맨 앞에 오고 그럼 뒤에 이렇게 컴마가 따를 텐데 이때 if는 당연히 무슨 뜻이 될 것 같아? 당연히 맨 앞에서는 뭐뭐인지 아닌지로 못 쓴다 그랬으니까 이때는 무조건 만약의 뜻입니다. 그럼 if가 중간에 올 때는 만약이라는 뜻도 있고 뭐뭐인지 아닌지 뜻도 있겠죠? 대부분은 당연히 만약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if가 중간에 올 때 이게 뭐뭐인지 아닌지 뜻이 되려면 뭐뭐인지 아닌지는 확실한 거예요? 불확실한 거예요? 불확실한 거니까 앞에 있는 동사가 대부분 모른다 위주의 동사가 잘 옵니다. 대표적으로 don't know 모른다나 ask 물어본다나 또는 wonder 궁금해한다라는 단어 등등이 나오면 당연히 if는 뭐뭐인지 아닌지로 바뀌게 되겠죠. 그럼 if는 문장 중간에 올 때 앞에 모른다는 동사가 있을 때만 뭐뭐인지 아닌지고 나머지는 전부 다 if로 해석하면 됩니다. 왜냐? 실제로 이번 문장 보면 wonder라는 단어가 있잖아. wonder가 궁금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당연히 if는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을 합니다. if나 whether의 구분이 나오거나 또는 어떤 단어가 두 개가 나오는데 뜻이 똑같다 이 말이야. 구별하는 문제가 나오면 뜻이 하나가 있는 것은 자리가 바뀌어도 구분이 있겠어, 없겠어? 차이가 없겠죠. 그럼 whether는 가만히 있습니다. whether는 어디 가나 똑같으니까. 근데 if는 뜻이 두 개잖아. 그럼 자리가 바뀌면 뜻이 바뀔 수 있겠죠. 그래서 어디다가 쓸 수 없다 그러면 무조건 if 같은 게 못 쓰는 거예요. whether는 다 쓸 수 있다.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되냐? 네. 그래서 뜻이 두 개 똑같은 단어가 있으면 뜻이 많은 단어가 훨씬 더 제약이 따르거나 또는 예외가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뜻이 하나밖에 없는 단어는 어디 가도 같은 뜻이니까 당연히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건 무조건 하나로만 생각하면 돼요. 그냥 십 번 접속사 역할을 하는 의문사는 간접 의문이라 하는데 이거는 내일 하든지 할게요. 네, 네. 이거는 좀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래서.